자, 그래서 지금 CPI, 지금 발표에 대한 부분들 5%대 지금 이제 스멀스멀 소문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지난달 6%대였기 때문에 5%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증시는 탄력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은 지금 이제 파월 의장도 무서워요. 옐런 장관도 그렇고 바이든 대통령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이제 정권이 지금 이제 선거를 하면 뒤집어지게 생겼는데, 공화당이 들어오면은 많은 민주 진영들은 우려를 표할 수밖에 없다. 왜 그러죠? 공화당은 그놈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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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만 따진다. 라는 부분이죠. 우크라이나 니네도 돈을 내. 뭐 지금 나토도 니네 돈을 내. 돈 안 내는데 우리가 니네 왜 지켜줘? 대만도 돈 내. 우리나라도 돈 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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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러니까 돈 없고 지금 <laughs> 뭐 무능하고 힘 없으면은 안 도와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미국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이슈가 크고요. 지금 이제 트럼프에 대한 지지율이 굉장히 또 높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미국 백인 여성을 중심으로 지지세가 다시 결집하고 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경험해봤는데 처음에는 좋았죠. 근데 야, 지금 그래도 이건 아니다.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입도 싸고 하는 행동들 보고 또 스캔들도 너무 많고 이제 이런 부분들인데, 그래서 이민 간 사람도 많이 있죠. 근데 이제 바이든 대통령 해보니까 더 지금 유약하고 아프가니스탄 철군하고 뭐 지금 뭐 별거 없네. 그리고 또 주식이 안 올라가네. 경기 안 좋아. 뭐 해결책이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 그래도 트럼프가 좀 낫지 않았어? 이런 쪽으로. 그래서 일단 주가나 좀 올려봐. 이제 이런 측면인데, 왔다리 갔다리 이제 정치는 이제 화무 이제 11홍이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공화당 쪽으로 넘어가는 것 같은데, 지금 바이든 정부에서는 필사적으로 저지를 하고 있다. 트럼프 나오면은 지구 파괴된다. 이게 지금 뭐 희대의 망난이다. <laughs> 뭐 지금 이런 부분들 계속 나오고 있는데, 트럼프, 일론 머스크 이런 이제 세계의 관종이 있다라는 거죠. 이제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도 지금 중국에 빨대를 꽂고 뭐 메가팩을 짓는다는 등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일단은 첫 번째, 거짓말을 너무 많이 했다. 주식을 안 팔아먹는다고 했는데 많이 팔아먹었고, 지금 뭐가 없죠. 그리고 이제 자신 있으면 글로벌 무대에 이제 선보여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중국의 시진핑의 빨대를 꽂고 중국을 중심으로 판매를 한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의 지금 50% 이상이 중국 판매에 대한 이슈가 있다라는 거죠. 중국은 뭐 품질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중국산 CATL, 이제 비야디 거 그냥 보조금 줄 테니까 사가, 이제 이런 이제 방식이다 보니까 막 지금 뭐 기사 우수하다 뭐다 이런 얘기 믿으시면 안 됩니다. 품질이 떨어져요. 상당히 떨어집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은 정부에서 이제 보조금 주고 사주니까 중국 것만 보조금을 주니까 그런 거죠. 근데 앞으로 보조금 안 준다. 물론 세금은 좀 깎아주지만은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글로벌적으로 팔리기가 어렵다. 그러면 이제 수혜가 누구냐?
이제 우리나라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또 이제 LG화학이라든지, 지금 이 양극재, 포스코 퓨처 M, 구 포스코 케미칼이죠. 이런 지금 종목들이 굉장히 널뛰고 있는 게, 널뛰는 게 아니라 실적으로 올라가는 거죠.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집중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다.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성장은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지금 많이 올랐지만은 앞으로 더 올라갈 구간이 더 있다. 그러니까 미리 몰빵 진입하신 분들은 지금 뭐 은퇴하신 분들도 있고, 뭐 수익 인증이 막 30억이 넘어가고, 지금 뭐 그런 분들도 많아요. 애시당초 몰빵 들어가신 분들이. 그런데 지금도 올라갈 구간이 많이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수혜를 보는 GM, 포드 이런 것들이 지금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GM이 3%, 포드가 3%. 지금 이거 보면서 현대 기아는 반성해야 돼요. 그래서 정치권도 마찬가지고 지금 노조와 설득이 안 돼서 미국의 공장 못 짓고 전기차 공장 증설 못 해가지고 이 못 간다. 그리고 우리나라 배터리 안 쓰고 지금 중국 거 쓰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배터리에 대한 부분들도 굉장히 우리가 잘하고 있는데, 우리 지금 전기차 공장이 안 돌아가고 내연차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게 경악스러운 일이죠. 그래서 노조에 대한 설득을 못 끌어내는, 그리고 소통이 없는 리더가 어떻게 리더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 어려운 걸 해내기 위해서 리더라는 자리에 앉는다라는 거죠. 정치인도 마찬가지. 협상과 타협 이 자신 없는 사람들은 나와라 이 얘기입니다. 그 자리는 그런 사람들이 가는 자리가 아니에요. 어렵고 힘들고 지금 이런 것들을 풀어내기 위해서 고액 연봉을 받는 거죠. 밥값 못한다. 그런 사람들이 뭐 대다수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선거가 중요하고 의식이 죽으면은 유럽 처참하게 무너지는 것처럼 우리나라도 멀지 않았다. 지금 아시잖아요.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도 지금 정치인에 대한 부패가 하늘을 찌르고 있다. 그래서 지금 뭐 산불이 났는데 지금 여러 가지 또 이슈가 있는 가운데, 그리고 책임은 안 지고 지금 놀러 다니고 외유성 출장에 대한 부분들 여러 가지로, 그래서 지금 이제 출장에 대한 부분도 뭐 어찌됐거나 가서 이제 보고 배우고 협상을 위한 건데, 놀러 가는 사람들, 출장에 타먹기 위해서 다 가는 사람들, 이게 지금 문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이제 지도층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지금 이 의식을 가지고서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미국도 지금 산업이 죽었어요. 애플이라든지 MS, 구글 뭐 이런 데가 이제 산업으로 키워 올려야 되는데 지금 뭐가 없지 않습니까? 다들 아시잖아요. 이 메타버스에 대한 부분들, AI, 챗GPT, 지금 로봇에 대한 부분들 뭔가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지금 이제 주머니에서 지갑을 꺼내기 쉽지 않은 이제 종목들이다. 뭐 이를테면 이제 로봇이 좀 가능성이 있는데 집집마다 지금 갤럭시, 지금 휴대폰 지금 이제 구매하는 것처럼 이런 것들을 집집마다 하나씩 뭐 이제 로봇 청소기라도 사줘야 된다. 한 100만 원 정도 규모의. 근데 휴대폰은 지금 가족이 다 가지고 있으니까 4인 가족이면 4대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대박을 친 건데 앞으로 이런 재료가 뭐가 있느냐, 안 보인다. 그래서 지금 이제 나온 거는 결국은 지금 이 2차전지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포스코홀딩스, 그래서 지금 이제 홀딩하라고 알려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제 다른 종목보다 오르진 않았어요. 지금 뭐 현재 이제 철강에 대한 포항제철이죠. 이게 이름 바꿔서 그런데 제철에 대한 이미지가 강하고, 그리고 이제 양극재, 지금 수직 계열화 이제 후발주자, 지금 선발주자는 에코프로 이제 그룹주가 되겠고, 그런데 이제 여기는 광산을 또 쥐고 있다. 광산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엄청난 메리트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포스코 홀딩스에 대한 지금 이슈도 굉장히 또 붙어 올라올 것이다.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좋은 기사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여기는 뭐 다 만들어요. 그리고 지주사도 상장 안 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대목 또 이제 배당을 잘 주죠. 배당을 지금 한 2,000원 정도 이렇게 주는 건데, 지금 이제 본사도 이제 포항을 내려가고, 포항이 2차전지 성지로서 역할을 할 것이다. 그래서 에코프로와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부분들, 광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리튬 니켈에 대한 부분들 상당히 지금 큰 마진이 나올 것이다. 지금 이런 대목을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어제 지금 2% 좀 올라왔는데, 지금 서정진 회장이 좀 들어보니까 증권사에서 좀 움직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언제 이 지금 37만원까지 가느냐, 지금 요 포인트인데요. 지금 일단 합병은 기본입니다. 합병 없이는 못 올라가는 것이고, 신약개발 지름길 찾아라. M&A 적극 행보. 그래서 지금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한 부분들 지금 계속 이슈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돈이 되는 기업, 신약 기업, 돈이 안 되는 신약은 나와도 안 갑니다. 그래서 돈이 지금 되는 이 신약에 대한 부분을 만들면서 합병과 같이 움직여줘야 지금 주가 상승이 대폭 올라갈 것이다. 감사합니다.